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파리 올림픽 공사 현장을 보러 갔다가 야바이꾼한테 20만원 날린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파리에 왔습니다. 파리에서 첫 영상이니까 오늘은 파리 투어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에펠탑 먼저 갑니다. 빨리 봐야겠죠, 왔으니까. Thank you. 자, 이렇게 표를 받으면 여기 넣고 일로 빼서 가면 됩니다. 조금 있으면 파리에서 올림픽이 열리죠. 며칠 전에 뉴스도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공사 현장이 많아서 도로 통제를 많이 한다고 해요. 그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다니던 곳도 못 다니게 됐고 불만이 당연히 쌓이겠죠. 저는 오늘 그 불만이 있는 장소에 가서 직접 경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초행길이지만 초행길도 길이니까 올림픽이 지금 다 같이 즐기자고 하는 국제 행사인데 지금 당장 우리 현지인이 여기를 잘 즐기지 못하는데 이래도 되냐라는 좀 말을 하더라고요. 파리 지하철인데 칸막이가 없죠. 생각보다 아찔합니다. 여기 서 있으면 전철이 지금 들어오는데 여기 재밌는 거, 이 전철의 재밌는 점이 뭐냐면 요거 초록색 버튼을 눌러야 문이 열려요. 사람 많다. 프랑스 지하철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쉽지 않아요. 왜 헷갈리냐면 이런 식으로 표기가 돼 있어요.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표기가 안 돼 있어. 그러니까 힘들 수밖에 없지. 이번 환승하는 지하철은 9호선인데 좀 깔끔해 보이네, 아까 거보다. 그리고 여기는 신호등이 있다고 해서 지키지 않습니다. 무단횡단이 굉장히 굉장히 자유롭다는 거. 왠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지키는 사람들도 있죠. 아, 저기 있네. 아, 여기서 봐도 이쁘네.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네요. 와, 에펠탑 근처 가면 사람 진짜 많겠다. 벌써부터 이렇게 많은데. 파리, 프랑스가 처음이잖아요. 파리 와보니까 여기도 생각보다 다국적이야. 미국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다국적이네. 저쪽으로 가면 에펠탑이 바로 보이나 봐요. 사진을 찍고 있어 지금.
사진은 역시 남자가 무릎 꿇고 찍는구나. <laughs> 아, 여기 있네. 아, 이게 에펠탑이구나. 학생들도 있고 여기 그냥 잔디에 누워있는 사람들도 많네.
English. Can you sign it please for the baby deaf? Only name.
아, sorry.
Thank you. Take care. Hey,
너무 무작정인데? 뭔지 모르는데 사인하면 안 되죠. 위험해. 생각보다 많이 크네요. 오, 이 정도로 클 줄 몰랐는데. 자, 옆으로 가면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저쪽 넘어가서 사진 찍으면 훨씬 이쁘게 나올 것 같아. 그럼 그쪽으로 가보죠. 제가 위에는 반팔티를 입고 밑에는 기모 바지를 입었거든? <laughs> 위에는 시원한데 <laughs> 바지는 찜통이야 지금. <laughs> 자, 여러분, 이분 유명하죠? 빨간 카메라 이렇게 찍으면 이게 바람에 날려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저분이 딱히 가격은 얘기하지 않지만 이제 팁으로 드리는 거죠. 내 뒤에 에펠탑 있다 얘들아. <laughs> 아, 그 올림픽 얘기가 무슨 말인지 이제 알겠어요. 이렇게 길을 막아놨네. 원래 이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 쭉 지도로 보면 통행 자체를 막아놨네요. 아예 저쪽도 그렇고. 여기서 무슨 경기를 한다는 거지? 그러고 보니까 스코틀랜드에서도 저런 경기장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저건지 몰랐네. 스코틀랜드랑은 무슨 상관이지 또? <laughs> 저렇게 막아놨네요. 갈 수 있는 길인데도. 불만이 나올만 하네. 저쪽에 지금 메인 도로는 막아놨는데 또 옆길은 뚫어놨네요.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웃기네. 올림픽 보러 오는 사람들은 있어도 <laughs> 경기장 공사하러 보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내가 지금 경기장 공사하는 걸 보고 있네. 여기 야바위 한다. No? No. 와, 씨발, 저거 다 한 팀이네. 저 방금 100달러 잃었어요. 아, 씨. 멍하다 갑자기. 이놈들 이거 다 한패야. 지금 아, 여기가 사진 spot이네. 아, 여기서 보는 게 정말 이쁘네요. 100달러짜리 <laughs> 사진 한번 찍고 올게요. 아이씨. 아, 어이가 없네. 영상도 못 찍게 하니까 이게 답답해 죽겠어요. 저 새끼야, 저 새끼. 저 돈 만지고 있는 애. 지금 저기 싸움 붙었어요, 심지어. 아, 진짜. 어? 뭐야? <laughs> 왜 여기 있어? <laughs> 뭐야, 이거 홍길동이야, 뭐야? <laughs> 왜 여기 있어요?
아, 그냥 쉬고 있었죠.
와, 나 씨발 야바이한테 지금 10만원 잃었어.
저거 야바위 애들 다 팀이잖아.
그러니까 저 100달러 잃었어, 저기서.
아, 저거 다 팀인데 뭐.
아, 씨부러.
뭐하러 해갖고 그거.
아니, 맨 처음에 저기 20파운드 냈어요. 그냥 재미삼아서 해보려고.
아,
그랬더니 이 새끼가 내 지갑에 있는 저기 뭐야 돈 보더니 100달러 걸라고 걸라고 해가지고, 근데 나도 갑자기 정신이 멍한 상태에서 그걸 냈어.
돈 다 꺼내가지. 아, 다 꺼내가지.
<laughs> 바보같이.
아,
아씨, 내 잘못이지.
저거 다 팀이라서 고무공이잖아요. 까면서 그거 다 넣는다 그러더라고, 팀이니까.
아, 진짜 짜증난다.
나한테도 갑자기 자기가 자기 돈 줄 테니까 한번 걸어보래. 근데 하나를 까줘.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 50%래. 그래서 갑자기 돈 내라는 거야. 그래서 꺼지라 그랬지. <laughs>
진짜 반갑게 만났는데 지금 제 돈 잃어가지고 <laughs> 기분이 좀 그래. 지금 관광지고 뭐고 <laughs> 기분 그렇다. 저 진짜 근 20만원 잃었어, 저기서.
그치, 지금 100, 100?
100달러에다가 한 40파운드 더 냈으니까.
20만 원 넘지. 쟤네 이제 회식하고 있겠네.
저 새끼들 이제 <laughs> 호구 한 명 잘 잡아가지고 소고기 먹고 있지.
오늘 많이 벌었다고. 그치, 그치.
씨. 아, 오늘 모든 게 야속한데. 아, 여기?
아까 반대편에 앉아 있었거든요? 여기 반대편?
여기 반대편?
근데 여기가 이거 에펠탑 보려고 보면서 있으려고 했는데 경찰이 하수도를 이렇게 막 드는 거야, 일일이.
네. 네. 네.
그러니까 왜 드나 그래서 봤더니 물어봤더니 친구한테 그 마약상들 거래할 때 거기다 이제 은밀히 놓고 가니까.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우리 옆에서 딱 들었는데 진짜 마약 나왔어.
아, 진짜?
아, 뭐 많이는 아닌데 이렇게 봉지 하나 꺼내더라고. 그러더니 경찰들 가져가더라고.
홀리. 아, 지금 맥주 한 잔에 20만원 잊혀졌어요. <laughs> 씨. 아, 진짜.
아니, 이것도 웃긴 게 뭐냐면,
아, 대충은 알고 있었잖아. 거의 사귄 거.
알고 있었죠.
음.
알고 있는데 이 새끼들이 좀 똑똑해. 공이 맨 처음에 이렇게 그냥 뒤에서 보고 있었어. 아, 사귄 거 나도 알죠. 왜냐면 많이 보잖아요. 사기. 알고 있는데, 아, 공이 저기 있는 거야.
어.
바로 밟고 있는 거야, 이 새끼들이.
맞아, 맞아.
이거는 해볼 만하다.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조금만 해보자. 많이 걸지 말자. 지갑을 해가지고 하는데 얘네가 이제 내 돈을 보잖아요.
아,
돈에 100달러짜리도 있고 뭐 50유로짜리도 있고 막 있으니까 맨 처음에 20유로만 거는데, 아, 밟고 있잖아.
음.
야, 100 걸어. 그래가지고 근데 이 새끼들이 한통속인 걸 잠깐 까먹어.
그치.
얘네 주변에서 야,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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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응.
다 부추기니까. 아.
아, 씨발 걸어볼까요? 걸었죠. 열었는데 없네? 와, 거기서 갑자기 뒤에서 망치로 누가 팍 치는데
그 볼이 하나 더 갖고 있다가 이제 찍은 거 말고 다른 거 까면서 쓱 넣더라고. 그래서 여기 볼 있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더라고. 뭐 아닌 경우도 있었지만 야바위 주위에 항상 부추기는 팀이 있죠.
속은 놈이 잘못이지.
파리 액땜 그냥 제대로 했네.
에. 여러분, 야바위 보이면 하지 마세요. 구경만 하세요, 진짜로.
누가 지나가던 관광객이 야바위 사진 찍으라니까 그것도 사진 찍지 말라 그러더라고.
영상 찍으려니까 영상 찍었거든요? 심지어 지우래.
아, 맞아. 왜냐면 그거 얘네 불법이라서 경찰 또 이거 하면은 골치 아프니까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지웠지. 옆에 붙어가지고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지울 때까지. 지웠죠. 먼저 가볼게요. 또 이동해가지고. 네? 자, 좋은 기분으로 계속 여행을 해봅시다. 아니, 뭐 20만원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닌가? <laughs> 별거 아니라고 하기에는 공이 너무 많은데. 그쵸? 속상함이 지워지지 않네요. 예, 신기한 게 홍명씨가 이제 파리에 있는 건 알았는데 이렇게 우연치 않게 만날 줄은 또 몰랐어요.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여행을 하다 보면 사람들도 많이 만나지만 우연치 않게 만나는 경우도 있답니다. 제가 브라질에서 사오리를 만난 것처럼 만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구독자 치료를 한번 해주십시오. 금융치료는 안 되겠지만 <laughs> 구독자 치료는 내 마음을 좀 녹일 수 있을 것 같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할 수 있잖아. 나처럼 돈 있는 것도 아니고. 와, 루이비통에 지금 줄 서 있어. 오픈런인가 이게? 아니, 오픈런은 아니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여기서 사면 조금 더 싼가요? 어떻게 떠들다 보니까 벌써 도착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개선문까지 봤습니다. 오늘 절실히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할 것 같아요. 두 관광지를 재밌게 보셨나요? 좋은 의견과 좋은 추천지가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바이.